리믹스하고 편집하고 인공지능으로 만들고 분석하고 하는 작업들을 한 곳에서 하는 겁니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이패드, iOS 텍스트 입력하면 단순히 이미지뿐만 아니라 비디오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효과, 프레임을 넣으면 여러 개의 꽃들을 만들어서 이게 지금 보드예요. 보드 선택한 다음에 리믹스하면 합성이 됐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뭔가요? 이쁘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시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어도비에서 주관한 행사가 오늘 개최가 됐습니다. Adobe MAX London이라는 행사고요. 매년 열리는 행사입니다. 이번에는 런던에서 개최가 됐고요. 오늘 개최가 됐습니다. 이 따끈따끈한 관련 정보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Get Valuable Content Live from London 해서요. 계속 아주 새로운 소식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관련해서 중요한 정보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어도비가 추구하는 창작 문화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 어도비가요, 이런 디지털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큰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어떤 포지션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어떤 전략이냐면은 이번에 새로운 인증을 제시를 했습니다. 인증. 자, 여기 보면요. Created Without Generative AI라는 게 있습니다. Supporting Creators in the Age of AI라고 되어 있죠. 자, AI 시대의 창작자 지원이라는 거고요. 이 생성형 AI가 이 창의적인 산업의 미래에 가져올 가능성에 대해 매우 기대를 하고 있지만 동시에 창작자들은 여전히 우려하고 불확실성 속에 있죠. 그래서 작업과 이 창작 윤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더 많은 도구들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Adobe Fresco라는 tool에서요, Created Without Generative AI라는 새로운 컨텐츠 이 credential 자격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성형 AI 없이 창작됐다 라는 것을 인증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 손으로 직접 만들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술가가요, 자신의 시간, 그리고 경험, 그리고 고유한 스타일을 작품에 담아냈다는 것을 정당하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거죠. 사실 이게 어도비의 철학인 것 같습니다. 이 오후 5시도 사실 이런 문화를 존중하고요. 분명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 가지 바람은 어도비가요, 자신의 소프트웨어를 상업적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노력하고 생성 인공지능을 도구로서 활용하는 사람을 위한 창작 문화를 만드는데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Adobe Fresco라는 건요, 이 painting하고 드로잉하는 앱입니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이패드, iOS 그리고 윈도우 버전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수천 개의 어떤 브러쉬, hand drawing gesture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앱입니다. 완전히 무료고요. 전문가부터 초보자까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디지털 도구 아주 중요하죠. 분명히 이런 도구도 생성형 인공지능과 더불어서 발전을 해야 됩니다. 아무튼 AI와 사람이 어떻게 협업을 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가가 아주 중요한 이슈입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이 article이 아주 중요한 정보들을 담고 있는데요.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ew at Max, Adobe MAX 행사에서 자, 4월 24일 기사죠. 아주 중요한 정보들을 여기 정리를 해놨습니다. Today at Adobe MAX in London 하면서 새로운 AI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자, global creative community, 글로벌 전 세계 창작 커뮤니티를 지원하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새로운 자원과 프로그램을 도입을 했다고 합니다. New Resources and Programs. 그래서 다음 세대 창작자로서 자신의 경력을 시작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던 창작 작업에 대한 출처 명시와 맥락 제공을 위한 도구들도 함께 제공한다. 자, 이게 제가 주의 깊게 보는 건 이 부분입니다. 제가 이미 설명을 드렸죠. Created without Generative AI. 자, 여기 관련된 행사에서 주요하게 공개된 기능들을 모아놓은 영상입니다. 자, Firefly, 그죠? 이미지 생성 모델이죠. 텍스트 입력하면 이미지 생성해 줍니다. 단순히 이미지뿐만 아니라 비디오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효과, 프레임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비디오도 만들어 줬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미지 모델 4라고 해서요. 새롭게 모델을 출시했고 그 결과물은 정말 뛰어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자, 그리고 Firefly Board라는 새로운 또 개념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베타 버전으로 이제 사람들에게 테스트 중인데요. 자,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자, 베타 버전으로 대기 목록에 참여할 수가 있고요. 영감이 형태를 갖추는 곳, 초기 개념을 개발하고 시각화하는 새로운 방법, 생성형 AI 능력을 활용하여 한 곳에서 아이디어를 얻고 조직하고 다듬고 드러내보세요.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일종의 자, 이 보드라는 의미도 그렇죠. 여러분들 책상 위에 여러 개의 작업물을 펼쳐놓고요. 서로 연결해 가면서 작업하는 겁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자, 텍스트를 가지고 이미지도 생성하고요. 또 여러 개의 작업 결과물들을 믹스하고요. 새로운 아이디어도 만들고 수집하고 정리하고요. 다양한 또 시각화도 진행을 하고 계속 또 영감도 받고요. 또 새로운 아이디어도 검색하고 이런 작업을 하나의 보드 위에서요. 펼쳐놓고 작업하는 겁니다. 그 요소들을 서로 섞어가면서 리믹스하고 편집하고 인공지능으로 다시 만들고 분석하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한 곳에서 하는 겁니다. 아주 의미 있는 공간이 되겠죠. 이런 작업, 새로운 개념이죠. 여태까지는요, 단순히 이미지 생성하고 영상 생성하고 이게 다였죠. 그런데 이제는 여러 개의 창작 결과물을 조합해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작업이 이제 앞으로는 중요해지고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이 보드를 제안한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사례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랜드 디자인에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인테리어 디자인, 자, 이런 공간 디자인에도 그런 요소들이 많죠. 벽지도 고르고요. 가구도 골라야 되고요. 그리고 조명도 선택해야 되고요. 일종의 그런 3D 작업도 이제는 이런 보드 기반으로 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제품 디자인 마찬가지죠. 자, 이 스토리보드도 뭔가를 펼쳐놓고 작업하는 거죠. 우리가 영화 만들 때 스토리보드 만들지 않습니까? 그림도 그리고 장면별로 그림도 그리고요. 그 다음에 글도 쓰고요. 그런 것들을 서로 순서를 바꿔가면서 영상을 만드는 거죠. 이건 다 이 과거에 어떤 정해진 틀 속에서 작업하는 거하고는 또 완전히 다릅니다. 자, 이런 상황, 이런 작업 때문에 사람이 주도하는 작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어도비가 추구하는 거고요. 자, 이런 캐릭터 디자인도 마찬가지죠. 자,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요. 책임감 있게 개발된 생성형 AI. 이 작업의 중요한 건 뭡니까? 과정이죠. 프로세스, 방법론입니다. 그 과정과 방법론은 누가 만드는 걸까요? 자, 바로 그 창작자입니다. 그래서 생성형 인공지능은 여전히 도구로서 활용이 되는 거죠. 어도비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 개념도 아주 중요하죠. 지금 보면요. 결과물을 만들기 전에 중간 단계에서 여러 가지 이미지를 생성하는 겁니다. 자, one big flower, geometric, four balloon petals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꽃들을 만들어서 다음 작업에 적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몇 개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place on canvas, 이게 지금 보드예요. 보드. 보드에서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리믹스 하면 자, 보십시오. 합성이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일러스트레이터에서도 아주 중요한 기능이 개발이 됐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사실 또 이미지 생성하고는 또 완전히 개념이 다르죠. 여기서는 이 벡터, 그죠? 이 포인트, 라인, 이 정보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 픽셀 단위에서 작업하는 거는 또 완전히 개념이 달라요. 근데 과거에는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는 5배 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알고리즘을 개선했고요. 지금 보십시오. 조금 전에 이 뱀 아웃라인을 다양한 패턴으로 채운 겁니다. 이게 다 벡터예요. 벡터. 확대해도 깨지지 않는 겁니다. 필 한 거예요. 아주 빨리 처리가 됐죠. 자, 이 포토샵도요. 또 아주 발전이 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미지 속에서 특정 사람을 선택하고 관련해서 편집할 때요. 훨씬 더 스마트하게 처리를 하는 겁니다. 코트 선택했고요. 코트 색깔 바꾸는 거 보십시오. Hue, Saturation, Lightness 파라미터를 바꾸면서요. 정말 자연스럽게 바꿔주죠. 그리고 좀 전에 지나갔는데요. 이런 거 보통 선택하면요. 이 경계 부분이 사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주 섬세한 머리카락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 배경과 아주 잘 분리를 해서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비디오 생성을 할 때 어도비 모델뿐만 아니라 다른 AI 비디오 생성 모델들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보면은 결국 어도비가 창작 표준을 제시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설명드렸던 관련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프레임을 제공을 해주고 비디오 영상을 만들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요소들을 선택해서 결과물을 합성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벡터를 생성하고 처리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정교하게 작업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 5x, 5x 있죠. 5배 빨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벡터로 색깔 채우는 거 보십시오. 이런 작업 사람 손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정말 오래 걸리죠. 그거를 그냥 바로 실시간으로 작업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뭔가요? 이쁘다는 겁니다. 여기 스타일이 고급스럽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벡터로 채운다라는 개념이 아니고요. 벡터로 아름답게 채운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아주 스마트하고 빨리 작업을 하는 거고요. 아주 훌륭합니다. 이런 스타일이 중요한 거예요. 스타일이. 네, 이제는 AI가 똑똑하냐, 작업을 잘하냐 이런 것보다도 작업을 내 스타일에 맞게 잘 만들어 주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겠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사람과 AI의 협업이 중요하고요. 그게 업계 표준이 되려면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이런 인증 제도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Created without Generative AI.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생성형 인공지능 사용하실 때 여러분들의 역할은 무엇이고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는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오후 5시가 추구하는 그런 창작 문화죠. 자, 다음 시간에는요, 또 재미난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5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